하나 기다려. 하나 기다려. 하나, 둘, 기다리고, 셋, 넷, 딱, 둘, 셋, 둘, 셋. 다시 손 잡았어. 다시 박자 머리 숙여봐봐. 박자 맞춰줄게. 둘, 넷. 하나. 딱 하나, 이게 하나. 기다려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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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몸이 간다니 감을 똑같게. 둘, 셋, 넷, 넷. 다시 끝까지 조금만 더. 둘, 셋. 하나, 다시. 하나, 하나 기다리고, 둘 기다리고, 셋, 넷. 이렇게 따라가야 돼. 자꾸 땅땅이 아니라 숨 쉬어도 돼요. 잘했어, 그랬어. 하나, 더, 하나 기다려. 하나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둘, 순서대로 오고 한 명씩 와보세요. 이렇게 기다렸다가, 아까만 더 기다리고 있네. 다시 이렇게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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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고, 하나 기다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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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고. 몸이 따라가야 되는 거야. 다시 시작. 기다리고, 하나, 그렇지. 아니, 너무 빨라. 숨 쉬고 다시 시작. 하나 기다리고, 땅! 하나, 몸이 따라가고, 너무 빨라. 박자를 맞춰야 되는 거야. 박자를. 순서대로 천천히 빨리 안 해도 돼. 준비, 출발! 하나, 둘, 너무 빨라. 자, 손, 자, 딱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둘, 셋. 하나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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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셋, 둘, 천천히 손 잡아야 돼. 손 잡아, 이렇게 잡을 거예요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한 명씩만. 둘, 셋.
하나, 둘, 셋, 기다려. 하나, 기다려. 하나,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리고, 기다리고, 기다리고. 됐네. 팔찌 한 번만. 자, 기다려. 하나, 둘, 너무 빨라. 셋, 넷, 따라가고, 따라가고. 힘들지? 어, 됐어.